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마음속에 콕 박혀있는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홍수현의 고민 상담소를 열었습니다. 네, 오늘 다뤄볼 주제는요, 새치예요. 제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 할 거 없이 정말 많은 분들이 새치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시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거울 볼 때마다 한숨 나오고 사진 찍기 싫어하고 모자 없이는 외출 못하겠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새치를 보기 싫다고 뽑아버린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절대 절대 금물이에요. 새치를 자꾸 뽑으면 모근이 약해지고 결국엔 탈모로까지 이어질 수 있거든요. 사실 새치도 두피 건강만 잘 챙기면 다시 검은 머리가 자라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뽑지 말고 관리해줘야 돼요. 우선 몸속부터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블랙푸드, 단백질, 비타민, 오메가3를 챙겨주고요. 두피가 건조하지 않게 물도 자주 마셔줘야 되고요. 그리고 식단만큼 관리 루틴도 아주 중요하거든요. 주 2, 3회는 약산성 저자극 샴푸로 씻고 주 1회는 가볍게 각질 제거로 노폐물을 정리해줘요. 그리고 매일 잠깐이라도 이렇게 두피를 톡톡톡톡 마사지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새치 예방에 도움이 된답니다. 근데 이런 건 장기전이잖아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새치는 또 신경 쓰이니까 가위로 잘라내거나 염색으로 커버해야 하는데 혼자 가위질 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매번 미용실 가기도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을 손품 발품 다 팔아서 찾아냈답니다. 저의 새치 고민 종결템은 제약회사에서 만든 동성제약 허브스피디 PPD 없는 새치 염색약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여러분께 강력 추천 왜 하는지 허브스피디의 매력 포인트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정식 비건 인증을 받은 순한 염색약이에요. 염색약 하면 떠오르는 독한 성분들 있잖아요. 그런 성분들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서 정말 심한 고통을 겪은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새치 염색 자체를 두려워하거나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아이는 독한 4가지 성분들을 싹 빼고 순한 식물 염료에 비타민 성분으로 꽉꽉 채웠대요. 또 두 번째, 염색하면 두피 케어가 가능한 똑똑한 제품이에요. 보통 염색하면은 두피가 따갑거나 건조한데 얘는 한방 성분이 5가지나 들어있어서 두피의 영양은 채우고 편안하게 케어해줘요. 세 번째, 컬러감이랑 지속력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색이 진하거나 인위적이지 않고 머리톤에 아주 자연스럽게 찰떡이거든요. 지속력도 좋아서 3주 이상은 끄떡 없답니다. <laughs> 그리고 네 번째, 냄새는 없고 세상 빠르게 염색할 수 있다는 점. 특유의 염색 냄새가 없어서 호불호도 없어요. 그리고 염색도 20분이면 끝이라 바쁜 일상에서도 후다닥 새치 커버하기 딱이에요. 그럼 얼마나 간단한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품이 있어요. 제품은 1제, 2제 이렇게 들어있고요. 또 샴푸도 들어있어요. 이 제품을 요 빗으로 빗어주면 되고요. 1제, 2제 섞는 통이고요. 손에 묻지 말라고 이렇게 일회용 장갑도 들어있어요. 자, 여기 용기가 있죠? 이 용기에 1제, 2제를 동일한 양으로 짜주면 돼요. 그 다음엔 1제를 빗으로 새치 부위에 골고루 발라주고요. 7에서 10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그 후에 제2제를 같은 방법으로 덧발라서 다시 7에서 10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시간이 다 되면 미온수로 깨끗하게 헹구고 샴푸로 마무리하면 끝! 20분 만에 새치 염색 완성! 어때요? 진짜 간편하죠? 제가 소개해드린 새치 염색약 어떠셨나요? 허브스피디는 정말 순하고 간편해서 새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나 염색 알레르기 때문에 걱정 많으셨던 분, 그리고 예민한 두피 때문에 첫 새치 염색이 고민인 분들한테는 정말 딱이에요. 이제 새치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PPD 없는 새치 염색약 허브스피디로 건강하고 예쁘게 관리해보세요. 그럼 안녕!